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지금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이 아마 수요일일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말에 영상을 항상 찍고 업로드를 어, 평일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 시간부터 판별식의 응용편을 배우고 있는데 오늘도 바로 문제를 풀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원래 수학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면서 개념을 잡아가는 것도 방법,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문제식을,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차식이 있는데, 음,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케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 차식이 있는데 이거가요, 완전 제곱식이라네요. 완전 제곱식이다. 이때 k는 뭐냐? 이게 문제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어떻게 문제는 이 차식이 있고 이게 완전 제곱식이다. 근데 k 값은 뭐냐? 라는 문제네요. 음. 자, 우리가 판별식의 응용에 맨 처음에 들어갈 때 개념을 살짝 정리를 했었어요. 어, 완전 제곱식을 가진다 할 때는 판별식 d가 영이다. 음, 이렇게 배웠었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인데 그게 뭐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 돼요. a는 영이 아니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d는 영을 구하면 되겠네. 근데 지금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이죠? 짝수네요. 그러면 사분의 d는 영을 구하면 되죠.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영이라는 식을 기초로 쌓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b'은 여기서 마이너스 팔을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네요. 자, b' 제곱은 십육이죠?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마이너스 에이씨, 음, k제곱이 되죠? 왜? a도 k, c도 k니까요. 그러면 k제곱은 십육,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게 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문제를 항상 확인해야 되는 게 k 값의 어떤 범위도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특별히 주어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다. 이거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 이거에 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걸 먼저 풀어볼게요. 일단 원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죠. 그쵸? 음. 근데 이거를 원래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면요. 음, 이거랑 이거랑 똑같나요, 지금?
봅시다. 자, a를 쓰고 이거 완전정식 풀어볼게요. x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이에이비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제곱이죠. 이렇게. 원래 이겁니다. 그러면 뭐다? a에 x제곱 더하기 없어지면서 a분의 bx 플러스 사 에이제곱분의 여기 제곱 빠졌어요. b제곱이에요, 원래는요. 그죠? 음, 원래는 이거라고요. 그래서 빼야 되는 게 있어요. 음, 빼야 되는 게 뭐다? 음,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 할 수도 있어요. 음. 자, 원래는 이거예요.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사 에이분의 b제곱이죠. 이거랑 이거랑 같나요, 지금? 같지 않죠? 그래서 원래 여기서 어, 에이엑스제곱 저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만 남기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빼줘야 돼요. 뭘 빼줘야 된다? 마이너스 사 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아 그래야 이게 나와요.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나오냐? 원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만 남기고 싶어. 그쵸? 그러면 원래 여기서 지금 펜을 다시 한번 해보면 얘만, 얘만 봤을 때 얘를 지금 인수, 그 쭉 풀면 이렇게 되죠? x제곱 더하기 이에이비니까 이 없어지면서 a분의 bx, 그죠? 그 다음에 사제곱 b. 이것만 원래 남는 게 정석이야. 근데 얘, 얘에서 얘만 보이고 싶어. 그러면 일단 얘 있고 얘 있죠? 얘 있고 얘 있죠? c만 남기면 되겠네. 그래서 그래서 뭘 빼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사 에이분의 일단 b제곱 빼고 싶잖아. 그죠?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이거 제끼고 요것만 봤을 때 사 에이분의 어떻게 돼요? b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사 에이씨 해야 되죠, 여기서?
그래서 없어지고 사 에이 없어지면서 C만 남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결국에 뭐다? 조금 뭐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서 그냥 계산만 따라오시면 돼요. 굳이 증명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요 어떻게 되냐? a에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요거에서 요걸 원래 빼줘야 된다. 그래야 얘가 나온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문제는 하나인데 조금 증명하는 게 시간이 걸렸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